안녕하십니까, 상한문의 문주입니다. 오늘 하루 다들 잘 보내셨습니까? 7월 5일, 오늘의 7월달에 실질적인 본매매가 시작이 된 날이기도 한데요. 매매들 잘 하시고 또 공부들 잘 하시는가 모르겠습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경우의 수들을 꾸준하게 다양하게 체험을 하면서 자기의 데이터를 계속 누적되게 쌓아가면서 공부를 하셔야 그다음에 그게 자신에게 큰 도움이 된다고 했죠. 게으름 피지 마시고 열심히 하십시오. 자, 오늘이 7월 5일, 내일이 7월 6일이죠. 전일 나갔던 미션 종목들은 한번 뭐 따로 복귀는 따로 할 건 없을 것 같고요. 뭐 간단하게 한번 보죠. 유진스펙 6호 오늘 잘 하셨습니까? 오늘 상한가까지 들어갔는데 시가 5%, 시가도 나쁘지 않았죠. 5% 출발해서 상한가까지 들어가고, 저희들도 오늘 이거는 같이 공략을 했습니다. 같이 해서 같이 상한가를 보유를 하고 있는데, 유진스펙 5호가 오늘 시가 20%를 뛰었죠. 20% 뛰어가지고 좀 미끄러주고 이제 올라갔는데, 유진스펙 6호 공략하신 분들은 뭐 나쁘진 않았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카카오 게임즈도 나쁘진 않았네요. 그죠? 시가 한번 볼까요? 시가가 6%, 적당했네요. 그죠? 고가가 16%, 뭐 거의 뭐 9에서 10% 정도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약간 한바탕 올라가지고, 이게 뭐 한 4, 5%건 되겠나요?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 나쁘지 않은 흐름이었습니다. 보통 이런 스타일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스타일은 한번 보통만 5% 뛰기다 이렇게 4, 5% 뛰기를 먹고 나오면 못 가지 않습니까? 내려오고 시가를 깨고 내려오면 여기서 꼬리를 잡으려고는 하지 마세요. 그냥 가만히 보고 계시다가 시가를 돌파할 때 색깔이 바뀔 때만 딱 공략하면 되는데, 이 타점을 좀 사실 잡기는 쉽지가 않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뭐 이렇게 하니까 쉽지가 않은데, 밑에서 꼬리를 잡는 것보다는 좀 더 명확한 기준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색깔이 바뀌면 팔고 색깔이 또 바뀌면 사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오히려 더 안전합니다. 다음에 개인적으로 매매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런 관점으로 해보시길 바랍니다. 바이오니아도 나쁘진 않았네요. 시가가 6.0%, 카카오 게임즈하고 비슷했네요. 고가가 20%, 오히려 더 모습은 더 좋았던 것 같네요. 이런 게 참 깔끔하다고 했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매매를 하루 종일 해서 될 일이 아니라고. 지금 이 아침에 나왔던 이 에너지가 오후장에는 이런 에너지가 안 나오지 않습니까? 매매 끝난 거란 말이죠. 계속 이거 보고 있어봤자 아무 필요가 없거든요. 여기 9시 반 아닙니까? 뭐 9시 한 10분, 15분, 뭐 20분 되겠나요? 그 정도 마무리 되는 거로 큰 수익 먹고 마무리 지으면 thank you죠. 이런 매매를 자꾸 지향을 하셔야 매매가 간결해지고, 그리고 금액도 딱 한 번 똘똘 몰아서 탁 올인을 때려서 딱 먹고 매매 뒤를 난 뒤에 뭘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죠. 난 뒤에 뭘 어떻게 나중을 보겠다, 뒤에 한 번 더 보고 하겠다, 그런 식으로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다는 자체가 이미 승부에서 진 거란 말이죠. 뒤가 없다고 생각해야 돼. 난 여기서 승부를 걸고 오늘 매매는 마무리 짓는다 라고 이제 마음을 먹어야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걸겠죠. 왜? 한 번밖에 없는 기회니까. 그런 식으로 매일매일 도전을 해야 돈이 됩니다. 근데 그것을 쌓아서 올라가 본 사람들은 그 말이 참 와닿는데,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은 참 와닿지 않거든요. 그런 길을 자꾸 추구하셔야 합니다. 제가 3년 가까이 여러분들한테 매일 주장하는 거, 9시 30분 안에 매매가 끝내야 된다. 싫든 나쁘든 좋든 말이죠. SM은 좀 뭐 될 듯 될 듯 하더니 오늘 뭐 크게 가지는 못했네요. 보합, 시가는 보합이었네요. 그래도 9%까지는 올라가 줬네요. 근데 이런 종목이 참 아쉬운 게, 상승하면 이렇게 가져갈 만한 스타일은 이제 기세주 스타일 아닙니까? 전고점을 이제 뭐 앞에 있으니까 가져가야 될 스타일인데, 종가에 좀 한 5%나 6%까지 버텨주면, 요까지나 버텨주면 가져갈 건데, 요렇게 2%까지 꺼져 내려오면 좀 허망하단 말이죠. 이런 게 조금 안 좋아요.
그래서 기세주로 갖고 하느냐 아니면 뭐 수익을 먹느냐 그 차이는 본인들 마음이겠지만은, 보통 아침에 지금 이 9시 30분, 여기 10시 아닙니까? 9시 한 40분이나 되겠는데 아침에 이 정도로 한번 튀어줄 때는 한번 챙겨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천천히 파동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은 조금 끌고 간다고 하지만은 아침에 일찍 올려주는 스타일은 대체로 완전히 가주지 않는 이상, 완전히 가주지 않는 이상은 대체로 아침에 이것으로 끝이 난 수가 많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건 참, 본인 스타일 뭐 나름인데, 뭐 이런 점은 향후에 매도 관점을 잡으실 때 아침에 일찍 올라온 종목은 조금 일단은 매도 관점을 한번 보자 라는 점을 한번 기세주로 끌고 가더라도 매도하고 나중에 한번 더 본다든지 그런 식으로 볼 수 있겠죠. 범양건영은 시가가 참 좋았네요. 마이너스 0.2% 출발해서 9.0%. 뭐 나쁘진 않았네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여기 쌍고추 맞추면서 그냥 딱 마무리 짓는 거. 여기 9시 30분 매매 끝. TNL은 오늘 뭐 이벤트는 있었습니다만은 큰 폭은 가져오지 못했네요. 시가가 43,650원, 고가가 8.7%, 시가 마이너스 1%, 고가가 8.7%, 뭐 그냥 저냥 뭐 9%, 10% 가까이 뭐 이렇게 먹는 거네요. 큰 힘은 못 쓰죠, 그죠? 그동안 올라온 폭이 있었어. 금강공업이 오늘 이제 대박이었죠. 금강공업 우를 보고 금강공업을 한다. 시가 4.7% 21%. 시간이 아주 짧았죠. 예, 한 10분, 10분도 안 걸렸죠. 예, 우르르 올라갔다가 우르르 꺼지거든. 이런 게 참 좋단 말입니다. 이런 게 짧은 시간에 마무리 짓는 거. 그 뒤로 이제 끝이죠. 그죠? <laughs> 긴 시간을 한다고 좋은 건 없습니다. 자, 오늘 나왔던 뭐 승부 미션 종목들은 이것 말고 뭐 기세주로 한 주 동안 볼만한 종목도 있었는데 뭐 그거는 천천히 보도록 하죠. 자, 간단하게 복귀를 한번 해보았고요. 내일 미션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포지션 체크부터 해봅시다. 내일이 며칠입니까? 7월 6일 화요일. 자, 일단 7월달에 봄매매는 시작이 됐고, 뭐 이제부터 이제 차근차근 오늘 뭐 첫 발자국 내디뎠고, 차분차분하게 해야겠죠. 봅시다. 종목 특징주 섹터, 뭐 에이루트 뭐 이런 종목도 좀 쭉 보았는데, 자, 에이루트는 내일 지금 거래 정지가 되어 있죠. 한 주당 5주 무상증자 결정이 났죠. 그래서 내일 뭐 어떤 모습을 볼지 모르겠지만은 뭐 공략을 해볼 만한 조건은 됩니다. 자, 내일 상황이 어떻게 될지가 이제 문제겠죠. 상황에 따라서 공략 방법은 달라집니다만은 이것은 내일이 돼봐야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한번 관심 있게 봅니다. 기세가 좋으면 당연히 달라붙어 줘야 되겠죠. 이벤트주들은 시장이 관심을 가져주면 같이 움직여 줘야 됩니다. 뭐 점상을 유지한다면 뭐 점상 그런 것도 또 공략하는 것도 배워야 되겠죠. 자, 다음은 우리기술하고 한전산업을 묶어 놓았는데요. 일단 뭐 지금 오늘 우리기술도 15% 정도 올랐고 19%까지 올라갔다 왔나요? 24%까지 갔다 왔네요. 그래가지고 15% 꺼졌네. 좀 많이 꺼졌네요, 우리 기술이. 뭐 윤 총장이 뭐 탈원전을 비판을 했다, 뭐 그래가지고 또 원전주가 뭐 상승을 했는데, 그래도 대권 주자가 <laughs> 뭐 덜 먹인 거니까 한번 봐줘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뭐 대표적인 종목은 다 이름 다 아시죠? 우리기술이나 뭐 보성파워텍, 그리고 서전기전 뭐 이런 애들, 우진 이런 애들. 그래서 저는 우리기술하고 한전산업을 묶어 놓았습니다. 자, 성격이 좀 강하신 분들은 우리기술을 좀 하시는 것도 좋고, 좀 눈치를 보면서 하실 분들은 한전산업을 하는 게 좋겠죠. 우리 기술이 시간에서는 7.8% 월등하게 올라가 있습니다. 다른 애들은 다 시간에 2% 정도밖에 못 올랐어요. 보성파워텍이나 서전기전, 한전산업 이런 애들은. 우리 기술이 월등하게 이제 아무래도 대장주니까 관심이 몰렸겠죠. 그 이면에는 또 기관과 외국인들이 이렇게 쌍끌에 들어온 게 있으니까 더 그렇겠죠. 그래서 뭐 어느 것을 하시든 상관없는데 썩 너무 분위기에 휩쓸리지 마시고 뭐 천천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한전산업은 뭐 저희들도 종가 베팅을 넣었는데 일단 어찌 될랑가 내일 한번 지켜보도록 할 생각입니다. 상지카일룸 한번 봅시다.
일단 뭐 오늘 시가 5% 플러스 2%까지 밀렸다가 종가상 플러스 9%로 마쳤다. 마쳤는데 이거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근데 단가가 좀 제 눈에 거슬려서 단가 1845원이란 말입니다. 지금 1845원. 근데 160원, 160억, 백스럽게 뭐 그렇게 뭐 와닿는 느낌 아니에요. 그런데 자, 이런 저가 종목이 한 번씩 사고를 한번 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160억이 이것으로 다 끝나버리면 되는데 이 뒤에 또 뭐 하나 공시가 턱 더 나오면서 뭐 또 뭐 어떻게 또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가끔씩 있거든요. 그래서 이 1000원대짜리 애가 좀 상승폭 크게 올리는 수가 있어요. 이게 뭐 2만원 3만원 때문에 아예 쳐다보지 않을 텐데 내일 한번 봅시다. 뭐 좀 움직여주면 보죠. 기관하고 외국인이 오늘 좀 제법 담았네요. 뭐 기관은 생전 손을 안 대더니 외국인이 뭐 맨날 손을 대서 사는 거니까 같이 한번 봅시다. 다음 덱스터 한번 봅시다. 덱스터는 뭐 오늘 좀 넷플릭스 재료 상승을 했죠. 13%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넷플릭스와 뭐 장기 계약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이제 재료였는데, 뭐 조건은 또 비밀 유지다 이래 가지고 또 뭐 얼마에 어떻게 했는지 그걸 또 말을 안 해주는 모양이네요. 또 그런 것이 또 더 궁금하죠, 그죠? 근데 뭐 내용을 보니까 뭐 크게 뭐 돈을 들어갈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시장은 또 넷플릭스라는 키워드가 붙어 놓으니까 시간에서 4.4% 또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올려놨기 때문에 뭐 100억 원에 뭐 계약을 했던 10억 원에 계약을 했던 시장에 관심을 가지면 한번 봐줘야 되겠죠. 기관들도 외국인들도 쌍거리로 제법 물량이 오늘은 많이 들어왔네요. 그죠? 금액도 지금 만원대를 못 넘어갔죠. 9,550원. 이런 종목은 좀 재미가 있죠. 이제 만원대 돌파할 때는 하는 그런 것도 재미있고. 한번 이렇게 만원 넘어갔다가 1년 전에 그대로 급락을 했네요. 오, 3,000원까지. 아이고, 이 만원에 산 사람이 3,000원까지 내려올 때는, 야, 이건 뭐 엄청 뭐 <laughs> 머리 아팠겠네. <laughs> 아이고.
자, 내일 한번 봅시다. 시간에 4% 올랐는데 뭐 기관들이 외국인이 산다고 해서 무조건 뭐 좋다고 막 뛰어들 건 아니죠. 흐름을 보면서 뭐 한번 봅시다. 비밀 유지 계약이 뭐 어떤 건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만은. 다음은 DIC 봅시다. DIC는 어제 나왔던 미션 종목 중에 하나이기도 하지요. 자, 오늘 뭐 가려고 했는지 죽으려고 했는지 좀 모습은 좀 미끄러졌습니다. 시가가 마이너스 0% 출발했군요. 이 종목은 가려고 하는 종목이었다면 우리는 가는 종목을 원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원했는데 시가가 마이너스 출발했다는 것은 좀 안 좋죠. 이 차트 흐름에서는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매물이 나왔죠. 마이너스 5% 딱 떨어졌네요. 5.6%. 그래서 다시 종가상 플러스로 올려놓습니다. 이 참 의미 있는 꼴이네요. 자, 의미 있는 꼴입니다. 그 이면에는 기관이 또 어제에 의해서 오늘 또 샀다는 거죠. 외국인은 택 팔았군요. 한 번 더 봅시다. 내일. 시간에서는 1.6% 이제 요만큼 더 이제 성이 났다. 요만큼 더 올려놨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가만히 보고 있어야 됩니다. 미리 사고 그럴 필요 없다고 했죠. 김반장이 돈을 얼마나 들고 들어오는지 그것만 체크만 하고 그 흐름에만 동참하면 된다고 했죠. 미리 예측성 매매를 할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한국파마 보겠습니다. 한국파마가 금액이 59,000원짜리인데 얘가 좀 제법 힘이 있습니다. 좀 한번 가면 이렇게 좀 꾸역꾸역 이렇게 꾸역꾸역 올라가는 이런 경향이 있어요. 뭐 거래량도 한 200만 주 정도 되는데, 보통 이런 애들은 보면 요 앞에 한번 이 급등을 해줬던 이 화려한 전력이 있는 애들은 한번 이상한 모습을 보면 잘 달라붙거든요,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수급력은 상당히 좋습니다. 기관하고 외국인은 뭐 이틀 동안 뭐 나한테 조금씩 조금씩 담았는데 눈치껏 담은 것 같네요. 우리가 좀 산다라고 표시만 하는 거겠죠. 쌍거리로 들어간다라고 전산에 뜨기만 뜨면 사람들 우르르 쫓아오니까요. 9%까지 올라갔다가 6%로 마쳤습니다. 오늘 시가는 1% 마이너스 1% 출발했네요. 근데 이 종목이 오늘 마이너스 1%로 출발한 이 종목이 오늘 시간에서는 플러스 4%를 올려놨어요. 4.7%. 이것이 궁금하다는 겁니다. 지금 나와 있는 재료나 이런 것들은 오늘은 특별히 나온 게 없거든요. 어제는 어제 같은 경우는 제넨셀 재료나 좀 있을랑가 모르지만 오늘은 나온 게 별로 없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 그것이 궁금해서 한번 보자는 겁니다. 내일 흐름을 좀 보고 혹시 아침에 무슨 재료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볼 수 있도록 하죠. 어차피 지금 한국파마는 뭐 경구용 코로나 뭐 그런 쪽에 좀 연관된 어떤 재료가 좀 나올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보도록 하죠. 아마 뭐 한국 BNC가 오늘 뭐 급등을 해놓으니까 뭐 또 그런 것 같은데 내일 한번 봅시다. 자, 다음은 인콘 한번 보겠습니다. 뭐 추격 매수 하시고 그러면 안 됩니다. 너무 시가가 많이 잡히면 눌림을 줄 때 기다려야지. 인콘도 약간 기술적 가치로 지금은 큰 흐름을 잡아주는 건 아닙니다. 아닙니다만은 지금 계속 여기서 지금 며칠 있는지가 지금 거의 한 5개월, 4, 5개월 되는데 좀 탈출을 한번 할 때가 됐지 싶은데 말입니다. 마침 오늘 7월 5일이죠. 뭐 인콘 신약개발 투자사 뭐 성공적 뭐 관심이 높다 뭐 이렇게 이제 나오긴 나왔습니다만은 시장에 관심은 크게 끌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차트상으로도 한 번쯤 봐줄 수 있는 위치니까 이것도 역시 가만히 지금 흐름이 이 보면 이거 누구하고 많이 닮았습니까? 앞에 누구하고 많이 닮은 건 있죠? DIC 봅시다. DIC 흐름이나 인콘 흐름이나 비슷하죠. 가만히 본다. 보고 수급의 강도가 셀 때만 들어가야 되겠죠. 돌파 매매는요. 인콘은 1.5% 올라 있습니다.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인콘이나 DIC나 둘 다 1.5%, 1.6%대네요. 비씨월드 제약 오늘 한번 봅시다. 6%까지 올랐다가 보합 출발 6% 올라 종가상 4%로 끝났네요. 거래량이 지금 현재 47만 4천 주, 아무런 흐름이 없는 그런 건데, 종근당이 한번 살려줄지도 모르겠네요. 종근당이 코로나 치료제 개발의 속도를 내고 있고 삼상이 임박했고 뭐 어떻고 어떻고 좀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이 재료는 5월달에 나온 재료란 말입니다. 근데 지금 왜 한번 이것을 한 번 더 지나간 재료 좀 봐야 되냐면, 지금 델타가 지금 백신을 맞은 사람들도 지금 자꾸 감염 사례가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백신에 대한 실망감이 무너지면 이제는 치료제에서 희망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치료제 쪽에 지금 나름대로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을 미리 좀 체크를 해 놓는 것도 좋겠죠. 백신을 맞은 사람들도 자꾸 델타 변이 같은 그런 쪽에 자꾸 재감염이 된 사례가 자꾸 나타나고 있으니까 참 문제는 문제입니다. 뭐 종목이 <laughs> 문제가 아니고 참 큰일은 큰일입니다. 시간에서 3% 정도 올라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치료제 관련 쪽으로, 백신이 아닌 치료제 관련 쪽으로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굳이 서둘 건 없겠죠. 지금은 당장 뭐가 어떻게 될 거 아니니까. 약간 이것은 기세 형태로 보이면 좋겠네요. 키네마스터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뭐 평생 뭐 맨날 샀다가 팔았다가 할 건가 몰라도 오늘 상한가까지 한번 말아주었나요? 말아주었는가 모르겠는데 상한가까지는 못 말아줬지 싶은데 29%대인가 28%대 간 것 같은데 29.1%까지 갔거든요. 한도가를 못 갔죠. 아직 뭐 재료는 아직 살아있으니까 이건 좀 관심 있게 가만히 보고 있다. 지금 시간 내에서는 마이너스 0.9%니까 내일 아침에 뭐 급등을 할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시가가 플러스로 만들어져 가지고 가만히 보고 있다가 파란 색깔에서 빨간 색깔로 변할 때만 조금 한번 1차, 2차 이런 식으로 분할로 한번 해보십시오. 조금 살아나면 보유를 하는 전략으로 하시죠. 색깔이 파라면 굳이 보유할 필요는 없습니다. 기관은 오늘 좀 매수는 좀 했는데 외국인은 팔았네요. 내일 한번 보죠. 저희들도 조금 담아 놨습니다. 종가로. 레이크 머티리얼즈 봅시다. 레이크 머티리얼즈 재료는 여러분 아시지만 뭐 여러 가지 막 좋습니다. 삼전, 한화큐셀, 뭐 제로 에너지 협력을 했는데 거기에 핵심 소재를 공급하고 있는 것이 부각이 됐다. 뭐 나쁘지 않아요. 재료는 뭐 상당히 좋습니다. 그 차트도 지금 나름 뭐 양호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죠. 오늘 플러스 1%, 플러스 7%까지 갔다가 플러스 4% 마쳤는데 차트를 줄여볼까요? 줄여보면 지금 완전 다 신고가를 쓰고 있습니다.
자, 뭐 이런 종목들은 한번 봐줘야 되죠. 뭐 삼전도 손을 대고 있다니까 한번 봅시다. 일단 오늘은 요 앞에 고점에서 부딪혀서 내려왔습니다. 근데 이제 시간에서 1.0% 좀 올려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름폭도 그렇게 뭐 큰 편은 아니니까 내일 가벼운 마음으로 쭉 보고 있으시다가, 오늘 종가상 4.5% 끝났지 않습니까? 조금 뭔가 흐름이 좀 강한 흐름이 온다 싶으면 그때 하셔도 상관없어요. 오늘 고가가 여기 위가 7% 아닙니까? 가만히 보고 있다가 차라리 요걸 돌파할 때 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굳이 뭐 미리 선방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나름대로 뭐 재료도 좋고 뭐 차트도 나쁘지 않아서 보자는 거니까 이거 뭐 나중에 천천히 보셔도 돼요. 이스타코 한번 봅시다. 오늘 이재명 관련주들이 많이 떨어졌죠. 근데 그 중에서도 이스타코를 이재명 관련주들이 분류는 되어 있지만 사실은 뭐 이스타코는 꼭 뭐 이재명 관련주뿐만이 아니고 모든 뭐 대권 주자에게는 다 관련이 되겠죠. 일자리 관련주니까. 그래서 좀 포괄적입니다. 좀 맥히고 이제 오늘 음봉을 하나 내려줬는데, 내일 한번 흐름을 주면 이놈은 한번 받아보죠. 저희들은 오늘 뭐 오늘 종가에 좀 넣고 내일 한번 더 넣을 생각인데, 이스타코 내일은 지금 시간에서 1.0% 빠졌기 때문에 아침에 시가가 아마 마이너스로 될 확률이 많아요. 어찌 보면 뭐 시가가 한 뭐 2에서 3%, 4%, 뭐 2, 3%에 잡히면 어찌면 뭐 거기가 또 타점이 될 수가 있으니까 시가에서 뭐 한 3에서 5% 폭 잡으시고, 시가에서 그 안에서 한번 분할로 해보시죠. 해봐서 한번 받아주는 쪽으로 해봅시다. 받아주는 종목은 내일 시장의 흐름이 중요합니다. 시장 흐름이 좀 뭔가 버리버리하다 싶으면 그냥 손대지는 마세요. 뭐 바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무조건 받아준 종목이 무조건 살아난다는 법은 없거든요. 꼬리를 요만큼 길게 너무 내려오면 힘들단 말이죠. 약간은 봐준다. 약간은. 그래서 본인이 감내할 수 있는 선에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합니다. 5,500원 요 금액대가 나쁘진 않죠. 이건 뭐 서둘지 않아도 됩니다. 받아주는 종목은 시간이 필요니까 천천히 하셔도 돼요. 자, 내일은 종목들을 뭐 나름대로 사연들이 있는 종목들을 조금 보았습니다. 뭐 개중에는 뭐 급락하는 종목도 있을 것이고 또 뭐 급등하는 종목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하루에 여러 가지 많은 종목을 다 운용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제가 항시 말씀드린 게 아침이 되면 보라.
꼭 이 종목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도 골라놓은 종목이 있을 거 아닙니까? 보고 그러다 보면 본인 스스로가 만들어 놓은 섹터에서 가장 관심권이 우선순위로 나타난 종목이 눈에 띈단 말입니다. 그거부터 조져야 된다는 거죠. 예. 항상 승부의 순위가 순서도 참 중요합니다. 그 점을 꼭 잊지 마십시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이제 화요일이고 이제 7월달이 이제 매매가 시작이 되었다 보면 되겠죠. 서둘 필요도 없고 또 조급할 필요도 없습니다. 너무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매매가 좀 꼬이죠. 약간 유연성 있게 유연한 마인드가 참 중요하니까 그걸 잘 기억하시고 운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하십시오. 자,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